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배를 타러 갑니다.
그래서 진짜 신분증 없으면 배 못 타?
못 타지. 어떻게 타?
아, 우리 중국은 그냥 그, 이런 거 뭐 신,
이런 바다에서 배 안, 니네 바다가 없잖아.
어.
<laughs>
야, 유튜브에서 중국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욕하는 게 사실이잖아.
뭐? 우리
바다 거의 없잖아. 바다 있어봤자 뭐 칭다오, 닝보, 샹하이, 항저우.
아, 야, 너 칭다오에서 배 타는 거 신분증 필요해?
필요하지.
필요 없어.
필요하지.
아니, 나 거기, 나 거기 가는데 신분증 필요 없잖아.
안녕하세요. 네. 이게 심지어.
신분증 필요 없잖아.
야, 그게 필요한 거지.
아니, 나 저번에 중국 배 탈 때도 신분증 필요 없잖아.
원래 다 필요해요. 네, 저희는 배 타러 갑니다.
아휴,
선스타. 안녕하세요.
우리 애기들 손 잡으시고 접선하세요.
네.
나 이게 아니야. 무슨 가방. 이 층도 있어?
어, 이 층도 있는데 이 층 가고 싶어? 이 층 좀 이따 가야 돼. 여기 앉을까?
어디서 앉을까?
근데, 근데 아무 데나 앉아.
나 괜찮아.
아무 데나 앉아.
여기?
그래? 아직 이 층은 못 올라가. 이게 배가 출발하고 좀 안정되면 그때 이 층 올라갈 수가 있어.
아, 그래?
어.
아,
지금은 이제 출발할 때랑 도착할 때는 다 내려와서 앉으라 그래.
아, 아,
위험하니까. 아, 저희는 이제 배를 탔고 이제 외도 보타니아 갑니다.
어, 위험해. 우리 좀 위험해.
이제 출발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명찰을 주거든. 그 잃어버리면 안 돼. 네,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갖고 있어야 돼. 이 배, 이 배를 타야 된다고 시, 한마디로 이거 표시하는 거야.
아, 아이,
해야 돼. 이거, 이거 안 하면 배 못 타.
뭐야?
너 거기 살아야 돼.
어쩌라고.
너 두 개 다 해. 너 잃어버리니까.
야이씨,
너 잃어버리지 말라고 두 개 다 해.
창피해.
한국이 창피해? 이제 배가 좀 이제 안정이 돼가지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수가 있대요. 그래서 지금 이 층으로 가보려고요. 오, 바람이 너무 세다고 여자친구가 내려가.
같은데요? 와.
날씨가 조용할 때 작은 배를
나?
봐봐, 이제 저기, 저기로 이제 배가 들어간다고.
타고 저도 이렇게 들어가지고 되면은 하늘도
여기로 배가 들어가.
아,
있다요, 바다도
어.
그 정도 안 가봐.
있습니다. 곡도 열십자 모양으로 갈라져
어? 입구까지만요? 아, 이제 좀 물살이 세서 못 들어가요?
네, 보시다시피 저희 배는 전체
아, 배가 커서. 저번에 여기까지 들어갔었는데.
네, 멀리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아.
네, 제가 동쪽 동굴 해변
아, 앞에까지 못 들어가요?
이거 그냥
중간 지점에서 오른쪽과 왼쪽으로도 갈라져 있는데 오른쪽이 북쪽, 왼쪽이 남쪽 동굴입니다.
사장 중국 같아, 여기?
야, 중국 이런 많아.
이 진짜 동굴은 동서남 네 방향으로 갈라져
들어갈 수도 있어.
<laughs> 그 작은 배잖아.
열자 모양으로 갈라진다고 합니다.
어.
진짜 동굴 오른쪽.
어.
네, 저 이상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야, 이거 잡아 먹어도 돼?
아니야, 맛없어, 이거.
어떻게 알아? 너 먹어봤어?
이거 따개, 따개비야, 따개비. 먹는 거 아니야.
너 먹어봤어?
따개비 먹는 거 아니야.
그래?
어.
아, 다 들어갈 수 없었어?
어, 배가 커가지고 못 들어간대.
아, 먹어요. 먹어요.
먹는다고?
어, 먹어요. 못 먹어봤어요.
<laughs> 네 사투리 잘하네요.
자, 다시 오른쪽 앞에 보시니까 우뚝 솟아있는 절경이 또 하나 나타나죠.
양초?
네, 저 절경이 해금강의 촛대바위가 되겠습니다.
아, 촛대바위.
자, 그리고 이쪽에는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요. 우리 밖에 손님들, 예, 혹시 모자 쓰신 분 날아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네, 그리고 빠마 하신 분 빠마 풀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laughs>
신랑 문자, 저렇게 외로이 서 있다죠. 이제는 호래비 바위라고도 부르고 있고요. 네, 이 호래비 바위를 지나서 보시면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이게 두꺼비 바위래.
두꺼비?
낳는다는 전설이 있는데, 다른 전설도 있습니다.
어, 두꺼비. 두꺼비 같이 생겼다 해서 두꺼비 바위래.
고리바위가 되겠습니다.
그지? 저기 톡 튀어나온 게 눈.
아, 눈.
개구리. 어, 두꺼비 같다고. 어. 들어갈까 이제? 못 들어가지. 들어가자. 아, 안에 들어가서 볼 수 있으니까 바로 앞에 들어가. 아, 들어가자. 이제 드디어 외도 보타니아 섬에 도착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몇 시?
세 시 오십오 분까지.
어, 아, 그래?
어, 네 시에 출발해. 어.
세 시 오십오 분?
어.
그러면은, 한 시간,
거의 두 시간 보는 거지.
거의 두 시간?
거의 두 시간이지. 외도 보타니아. 따뜻하네, 여기는.
이게 아니야, 오빠.
너가 아마 그거 뭐지? 그거 프로그 그 이승기하고 은지원하고 나오는 거 있잖아.
아,
그거 봤었으면 더 너한테는 더 재밌게 보였을 텐데.
응.
그냥 뭔가 여기 동남아 같잖아.
응.
봐봐, 꽃도 있고, 어? 나무만 있는 게 아니야. 알았어? 분수도 있고. 여기 동물도 있어, 여기.
동물원 있어?
어, 자, 가다 보면 있어, 동물도. 어, 찾아봐. 있어. 돌아다녀, 여기.
응.
토끼랑, 염소랑, 뻥이야.
<clears throat> 거짓말 하지 마.
진짜로. 아, 더워. 나 왜 이렇게 좋냐? 역시 여행 마지막이니까 덥구만. 맨날 비 오다가 씨부레.
음.
또 이제 보면 이제 점점 메인이 나와. 어? 이게 뭔지 알아?
로회!
알로에. 어, 어.
빨라는 거. 이거 먹어도 돼, 너 알아?
알로에. 먹어야 돼, 맞아. 너가 그 티비를 많이 안 봐, 안 봐도 이 길이 기억나? 티비에 나왔어. 이 길 기억나?
아, 어.
어, 야, 덥다, 야, 더워.
아, 근데 여기 좀 더워네.
어, 너 벗을래?
어, 여기 좀 더워.
벗어, 벗어, 벗어.
응.
야, 이게 선인장이지?
선인장? 어, 선인장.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
맞다, 그.
어, 선인장. 다 선인장네.
어.
야, 선인장 비싸, 너 알아?
비싸지?
진짜.
당연하지. 모든 식물은 거의 다 비싸.
근데 할, 어, 나 옛날 이거도 샀었어. 일 년 동안 키워서 그때 나, 아, 나 여, 여행 갔었어?
또 죽였어?
돌아왔어? 죽었어.
아, 또 죽였어?
어.
알았어.
아, 이거도 먹을 수 있어, 나.
아, 먹을 수 있어.
응.
알아.
어, 수구.
어디?
이거, 이거 수구.
어, 진짜네?
아, 나, 나, 나 꽃 잘, 잘 알아. 야, 나, 나 이거 키웠잖아, 옛날.
아.
수구. 근데, 어, 아니, 아니, 이거 원래 자르는 거야.
근데 꽃이 아직 안 폈, 한번 잘랐네.
이거 원래, 어, 만약에, 아니, 만약에 여기서 꽃 피어서 계속 꽃 자라야지.
아. 그럼 이렇게 잘랐네, 한 번씩. 어, 어, 아,
그래서 내년 다시 꽃 피는 거야. 안 자르면은 꽃 안 펴.
아. 안 된다?
어.
아.
아, 너 진짜 몰라.
신났네, 신났어. 뭐, 이거 수국이야. 이거는 선인장이야. 봐봐, 저 돌멩이야.
어, 근데 너 엄마 왜 마당에서 소구 안 키워?
응. 응. 엄마?
응. 엄마,
아직은 꽃 키울 시간까지 안 될걸? 지금 이제 밭을 갈고 이제 채소 키울 준비하고 있잖아.
아니. 아, 그래? 이것도 소구?
어. 대단하다. 이제 여기가 이제 메인이야. 와, 일로 올라가 메인 거리야.
아, 근데 소국, 솔직히 소국 그, 꾸, 색깔 많았잖아.
어. 어. 많지.
그거는 뭐가 때문에 많아잖아, 너 알아?
햇빛.
아니, 그, 색깔怎么说？
땅.
土 土土的那个碱哦어, 이것 때문에 그래서 색깔 변할 수 있어.
땅, 땅, 땅. 양분. 철분. 여기가 메인이야.
미, 미인?
메인. 어, 뭐야, 여기 공사하네? 아하. 이제 여기가 비너스 광장이라고 하고. 아, 선글라스 끼고 올걸. 햇빛 장난 아니다.
응. 그래서 더웠잖아.
응. 여기 왜 이렇게 더워? <laughs> 아까 거기랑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어, 그치?
와, 장난 아니다.
어, 여기 괜찮아. 거기 괜찮아.
아, 좀 이따 걸러 갈 거야. 응. 여기가 메인 광장이야. 원래 여기 학교, 학교였대.
왜?
학교를 밀어버리고 여기 운동장 이렇게 만든 거였대.
음,
어. 음.
이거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만드는 거야.
이거 뭔데? 집이야?
그냥 뭐, 여기서 옛날에 이승기가 여기서 그도 봤을 거 아니, 기억나는 텐데.
아, 맞다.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음료수 세 잔 사 먹는데, 여기, 어, 여기서 세 잔 먹은대요.
어, 뭐, 미션 있잖아.
어, 미션 있어가지고.
너 뭐 먹어?
아, 여기서 별로 안 먹고 싶어. 나가서 먹어. 여기서 뭐 별로 그렇게. 너 사진 안 찍어도 돼?
어.
어.
나 꼭 이렇게 잘 안 찍어.
아, 그래?
그냥, 어, 보여오는 거. 나 이건 너무 좋아해.
이거?
응.
하나 가져가, 그러면.
그래? 알겠어.
알겠어.
뭐, 따면 그냥 이따가 뭐, 어, 나 잡으면 나 했어. 나 외국인에서 물었겠는데, 이 한국 사람 나한테 네가 마음 들어 따뜻해. 왜냐면 이거 다,
어이가 없네.
<coughs> 어? 어, 이거 꼭 괜찮아. 그치? 색깔 좀, 어, 아니야?
아, 그래? 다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이런 색깔.
이거 깻잎.
아니, 너 엄마 좋아하는 거 소고, 뭐 게임.
<laughs>
봐봐, 봐봐. 좀 털탄, 어, 이거 잘랐었어.
아, 아, 그게 꽃이 피는구나.
그래서 내, 내년도 나올 수 있어.
아, 아.
네.
이거 뭔 꽃이야, 이거는?
몰라. 이거는 그 남대문 나 이거 많이 봤어. 이거는 원래 그냥 꼭 그, 에이, 너 만져봐.
어.
이거 뭐 어떤 느, 느기 너무 좋아해.
어. 아, 부드럽네.
어, 그지? 그 보통 뭐 빵구?
이거, 이거 방울꽃. 방, 방울꽃, 방울.
방어?
방울처럼 생겼다 해서 방울꽃.
아,
아,
아 근데 아 이거 이거 중국말 뭔데?
어. 영산용.
이공샹홍 비슷해. 어.
영산용. 음. 어, 너 꽃 많이 하네.
응?
꽃 많이 알아.
이거 뽑아?
동남아 가다, 동남아.
너 엄마
어? 수구?
아, 너 알아? 이런 거 너무 비싸.
얼마인데?
어?
多少钱?
한국은 모르겠는데.
인민비 多少钱?
한국 원래 한국 원래 꼭 비싸잖아.
비싸지?
그래서 만약에 나 언제 한국 떠나면은 나 지금 키우는 거 꽃 다 팔 수 있어.
어. 엄마 주고 가.
아, 맞다. 너 엄마도.
택배 보내, 택배.
어?
택배 보내, 엄마한테.
톱에 보, 보, 보내?
어.
네가 가져가라고. 왜, 왜 톱에 보내?
<laughs> 여기로 가면 바람의 언덕.
어디?
바람의 언덕.
바라면 뭔도?
응, 봐봐, 뭐. 어. 왜?
사람들이 왜 여기 있었어?
아, 여기 카페인데 아마 그때 티비 했을 때 이 층이 이승기였고 삼 층이 박나래였어.
아, 그래? 어. 아, 아, 그 집이야?
아,
아,
지금 아마 저희가 카페로 이용될 거야.
음. 아니, 이렇게 비싸는 거 아니라고. 너무 먹고 싶어?
여기? 그래.
그래, 여기 편해.
어.
어, 여기서 안 써?
육십이 번?
음. 아, 이쁘다.
여기 컵
아.
커피 맛없어. 아, 커피 맛없네.
동맥이 괜찮아. 커피 너무 맛없어.
아,
어? 나 이거 딱 편의점 같아.
아니야, 이건 더 맛, 이거 아예, 아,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이거 더 맛없어.
이거 딱 편의점 같아.
이상하지?
응.
괜찮아. 뭐 분위기, 분위기 돈이지 뭐.
어쩔 수 없어.
아, 갑시다. 이제 커피를 다 먹고. 이제 저희는 카페에서 커피를 다 먹고, 솔직히 커피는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맛없어. 너무 맛없어.
아, 그렇게 맛있진 않고 그냥 이쁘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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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사람들이 여기 와서는 커피 먹지 마.
아니, view는, view는 이뻐. view는 이뻐. 어. 저희는 아마 여기 카페가 아마 여기 외도 보타니아 돌 때 그 반환점일 거예요. 예, 그 건물을 이제 통과해서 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것도, 이것도 다, 이게 다 사연이 있는 건데.
야, 이거 그냥 다 있어.
응?
다 있어, 그거.
음. 근데 이것도 다 이름이 하나하나 있어.
이름이 있어?
어. 저거는 너는 아마 모를 거야.
이름 뭔데?
이게 다 한국 놀이 비슷한 거야.
아, 그래?
아, 한국 놀이는 비슷한 거라서 옛날에 아이들이 놀, 노는 거 막 하는 거야.
아, 그래?
어? 동전, 동전 뿌리네, 진짜?
어?
가져가면 안 돼.
아이씨.
이제 돌아가면 돼.
우리 거기 안 갔잖아.
어, 글로 갖고 와. 어, 저로 갖고 와. 일로 와. 응. 이 사람이 이 섬을 만든 사람이야.
나도 완. 뭐? 이거?
어, 어,
여기서 만들어 사람이야? 지금은?
어, 어.
가셔서? 그지?
二零零三年에 어.
어, 나 봤어.
선착장.
왜 엄마 머리 잡았니?
아들과 엄마. 애기들 엄마 머리카락 많이 잡잖아. <laughs> 사람들이 얼마나 만졌으면 좋을까.
왜?
저기만 빛나겠어.
아, <laughs> 변태야.
<laughs> 너?
<clears throat> 아니, 이거 꼭 남, 남자만 만지는 거야.
뭐 남자 만져.
왜 여자는 이거?
여자도 만지지. 어?
여자는 왜 여자 만지는 거야? 필요 없는데. 그건 남자.
만질 수도 있겠지.
아니.
어, 저기 막 빠딱빠딱 하잖아. <laughs> 찍고 있다고 지금 이거 찍고 있다고.
어쩌라고?
<laughs> 이씨.
<laughs> 네가 왜? 아, 네가 어? 왜 이렇게 신난다? <laughs>
여기는 그 여기도 하나 볼 게 있어. 여기는 교회거든.
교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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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봐봐.
아,
여기가 그러니까 교회긴 한데 너한테 알려주는 게 뭐냐면 그 이제 예능을 볼 때 여기가 거기가 거기다 라고 내가 말해주는 거야.
아, 응,
여기가 이제 교회인데 여기 지금 잘 기억하고 봐봐.
음,
나중에 예능 볼 때 한번 봐봐.
아, 수국 엄청 많네. 이거 다 수국이네.
응, 다 쓰고 깻이 아니야?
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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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국. 가봅시다. 아,
왜? 힘들어?
자전거 타고 싶어.
자전기?
어, 전동 자전거.
뭐?
따다다다다 전동 자전거.
아,
이게 네가 제일 좋아하는 천국의 계단. 네 여기 가, 여기 가고 싶대.
청구? 아, 어,
어, 여기. 여기 제일 이쁘다며. 위에서 봤을 때 예뻤지?
어,
근데 여기 속으로 돌아가는 거 별로야?
어디?
알로에다.
이거?
어.
이거 지금 <laughs> 가져갈 수 없어. 어? 나 좋아하는 거.
왜? 아, 지디디.
어, 그거. 나 저번에 사, 샀었어.
지디꽃.
그지?
어, 맞아.
어?
여기도 있네, 쥐디꽃. 안 돼. 떼면 안 되고. 응. 다 떼면 안 되지.
땡.
뭘 떼.
떼면은 그냥 너 외국 사람이야.
떼면 외국 사람이 돼?
응.
<laughs> 바로 중국어 써야 되는 거야?
어.
어, 못 부주다.
어, 뭐, 어.
听不懂, 听不懂.
<laughs> 어, 팀동, 팀동, 我是中国人.
어셔 죽어라. 뭐라고요?
그러고?
알았어, 어쩔래? <laughs>
어, 큰일 났다.
네.
아까 너 뭐?
야, 네가 시켰잖아. 왜 나한테 그래?
어, 디디고. 어, 마네.
맞네. 어, 여기서 엄청 많이 오네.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 기념품 샵도 있네. 아, 근데 이번에 왔는데 진짜, 아, 저번에 봤던 것처럼보다 카페가, 아니, 카페가 꽃이 많이 안 핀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래도 이국적이긴 하다. 해외 갔다. 동남아 갔다. 어, 저기 가면 저쪽은 옛날에 이승기랑 은지랑 저기서 요가해.
응, 응. 아,
아, 그리고 여기는 애들한테 그때 여기가 매점이었어.
뭐?
여기가 매점이야.
매점은 뭐야?
그 예능에서 예능에서 이게 매점이고, 지금은 이게 원래는 여기가 기념품 샵이야.
아, 음,
기념품 팔고 하는 데야. 그 예능에서는 매점이었다.
음,
어? 여기 기억나?
음.
여기 애들 식당 밥 먹은 데였잖아.
그래?
여기서 밥 먹었잖아, 애들.
아,
여기다가 그거 막 홀로그램 틀어놓고. 기억 안 나?
어,
아, 진짜로? 여기였어. 여기서 밥 먹고 막 그랬어.
어.
기념품 샵이네. 구경해? 아, 시간 좀, 시간 좀 남았어.
아니, 뭐?
시간 좀 많이 남았어.
시행정이 있어?
어. 지디.
음, 자서.
음. 뭐, 그거 뭐야? 사탕이야?
그 방향제. 아, 사탕이네, 그거는. 어, 사탕이네. 아, 나 이거 이거 안 들었어.
야, 이천. 가자.
여기서 그냥 전망대 쉬는 거. 여기서 이승기가 여기서 요가 한단 말이야.
아, 아.
이제 마고를 저기를 보면 이제 끝나는 거야.
그래, 가자.
옛날에 꽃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아, 아쉽다. 음, 여기가 맨 처음에는 이렇게 허허벌판이었던 거야.
아, 음.
얘 학교도 있었고 집도 있었고. 어, 또 내려오니까 덥다, 씨.
응?
또 내려오니까 더워. 다 쪄서 쪄서 배 타고 가는 거야.
와, 사람 왜 이렇게. 아,
아, 쪄서 배가 다 기다리고 있잖아.
아.
아, 나네 저거 배 타고 가.
그냥 우리, 아까 우리 그, 그거, 그거. 명, 명패 그 가방 아래 있잖아.
너 그거 어디 가냐? 그거 어디서 못 타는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 그거 어디 가냐?
아이씨.
그거 어디서 못 타.
가방 아래 있잖아. 아니야? <laughs> 아이, 가방.
어디 있는데? 나 여기 짱구가 없어.
네가 나 했는데, 그래서 나 했어. 가방 아래 있...
야, 어딨어?
아이, 진짜. 응? 뭐. 잊어버렸.
아, 장난이지. <laughs> 너 여기 살아야 돼. 여기 다 할 수 없어.
어쩌라고. 나 다이소 필요 없어. 왜 다이소 필요해?
여기, 여기 택배 안 와. <laughs> 여기 택배 안 와.
가자. 지금 사람들이 다 거기 갔잖아. 우리 빨리 가자.
아니야, 저 다른 배 있어.
아이, 빨리 가. 시간 없잖아.
시간 많어. 아이, 오 분 남았어, 오 분. 오 분 남았어, 오 분. 괜찮아. 여자친구가 저번에 베이징에서, 아니, 그 상하이에서 비행기 한번 놓친 이후로 잘 안 믿어요. <laughs>
어이가 없어.
근데 상하이에서 개웃겼네 진짜. 나 몰랐어.
네가 왜 몰라서 네가 비행기 표 가지고 왔잖아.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이거는 소, 솔직히 우리가 서로 믿었어. 원래 나 혼자 여행했으면 내가 이제 내 시간을 기억하고 움직였을 텐데, 이제 나도 이제 여자친구한테 너무 의존했었고, 여자친구도 이제 나한테 너무 의존했었고 그런 거지.
지가 너 못, 못 믿어.
하, 그때는 중국이어서 내가 더 여자친구한테 의존했고, 또 여자친구는 내가 여행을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더 의존했고, 서로 의존하다 보니까 서로 믿어서 시간 안 봤던 거야. 어. 여기는 이제 희망의 등대라고 그 안에.
아, 뚫리네.
응. 원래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 막아놨네. No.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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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No. 서, 이렇게 해서 외도 보타니아는 이렇게 끝납니다.
오, 이거 진짜 쓰레기.
아마 여기 직원 전용 배 같아.
아, 근데 이거 아까 할아버지 할머니 직어야?
그런 거 같은데?
무슨 직어야?
그것도 물어볼까?
어.
카톡 해봐. 님 무슨 일함? <laughs> 저희는 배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배 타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배 왔지?
그래서 좀, 아이,
이거 해야 돼. 이거 앞에다 안 하면 안 태워줘 사람이.
아이씨.
빨리 해야 돼.
아이.
해야 돼. 이런 거 안 하면 안 태워준다고.
고.
이게 딱 해줘야. 딱 해줘야 사람 태워준다고.
아,
안 하면 안 태워줘.
안 피해.
진짜로. 왜 창피해? 야, 집을 가야 되는데, 어? 집 가기 싫어?
왜 싫어? 집에 가야지.
그지, 집 가야지. 그래, 해야지.
나 쉬어야지.
괜찮아. 난 다섯 시간 동안 운전하면 돼.
뭐라고?
난 다섯 시간 동안 운전하면 돼.
아, 그래?
어, 넌 다섯 시간 동안 자면 돼.
어, 안 돼. <clears throat> 나 얘가 있어.
이제 배 탔고, 이제 여자친구가 이런 배는 처음 타봤는데 약간 멀미가 좀 심하대요. 그러니까 뭐 울렁거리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좀 배멀미가 심한 사람들은 배 뒤쪽으로 타면 좀 덜 하니까 예, 뒤편을 타시는 게 나을 거예요. 저희는 이제 다시 거제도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친구와의 국내 여행 외도 보타니아로 마지막으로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再见。
짜이지.